자, 오늘은 드디어 달무티입니다. 달무티. 예, 진정한 왕게임. 아유, 처음부터 매뉴얼에 나왔어요. 인생은 불공평합니다. 예, 아이고, 매뉴얼 한 장. 그 다음에 카드. 카드가 이렇게 숫자가 적게 있거든요. 카드들이. 달무티는 어, 총 팔십 장의 카드가 들어있거든요. 이제 카드에 아까 지금 숫자가 막 써있었잖아요. 십 번이니 뭐 사 번이니 뭐 이런 식으로 그 숫자가 이제 계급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작을수록 높은 계급을 뜻해요. 십이 같은 경우는 농노 계급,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서 일, 달무티. 달무티가 아니라 한마디로 왕이거든요. 이 달무티는 한 장밖에 없어요. 계급의 카드는 총 몇 장이 있는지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단 예외가 있거든요. 여기 중에서 어릿광대. 어릿광대는 숫자가 안 적혀 있었잖아요. 이 어릿광대는 이 조커예요. 조커. 어릿광대가 혼자 쓰일 때는 가장 낮은 계급, 이 없는 십삼으로 쓰이는데, 만약에 다른 카드하고 같이 쓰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같이 쓰게 된다 그러면, 그렇죠, 재봉사로 이렇게 계급이 결정되는 그러한 카드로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본격적으로 게임을 준비해 볼 건데요. 이제 게임을 처음에 할 때는 어, 한 장씩을 일단 이렇게 어, 나눠 가지세요. 턴을 누가 할지를 결정하는데요. 어, 그렇죠. 이쪽 플레이는 팔 번이었고, 이쪽 플레이는 구, 이쪽 플레이어 같은 경우 삼. 아, 높은 걸렸어요. 이쪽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육. 예, 그래서 시종상 이 플레이어, 삼 번인 플레이어가 어, 처음 어, 달무티가 되고, 여기 이 등짜리죠. 여기가 삼 등짜리, 그리고 여기가 이제 농노 계급, 가장 마지막에 계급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일단 어, 자리를 배치를 시키세요. 다시. 자, 자리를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달무티라고 생각하고 자리를 다시 배치시켰더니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어, 이렇게 돌아가는 걸로 이렇게 배치를 시켰어요. 농노 계급은 이제 이 카드들을 잘 다시 섞어가지고 고루 배부를 시켜줘야 돼요. 일단 이제 카드를 받으면 가장 먼저 뭘 하냐면요, 일단 세금을 분배를 해야 돼요. 세금은 뭐냐면 달무티 있잖아요. 이 달무티는 지금 카드들이 이렇게 있어요. 가장 낮은 카드 두 장을 누구한테 주냐면 농노한테 줘요. 그러면 농노는 뭐냐면 세금을 뭘로 바치냐면 가장 높은 카드 두 장. 네, 그렇죠. 여기 지금 이 번, 오 번, 오 번이 높아요. 이렇게 높은 거 두 개를 주고 낮은 거 두 개를 받는 거예요. 두 번째 플레이하고 세 번째 플레이 있잖아요. 이 총리 대신이고 여기 이제 두 세 번째인데 여기는 이제 한 장씩만 주면 돼요. 그러니까 삼 번이에요. 삼 번 시종상. 시종상을 여기다 받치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가장 낮은 거, 또 양치기 이렇게 하나씩 주고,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일단 시작하는 거예요. 규칙이 하나 추가된 게 뭐냐면, 만약에 카드를 나눠 받은 뒤에 어릿광대 두 장을 가진 사람이 있으면 혁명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혁명을 일으킬 수도 있고 안 일으킬 수도 있고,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혁명이 일어나면 그 게임에는 세금이 없어져요. 달무티 계급이 가지고 어릿광대 카드 두 장 가지고 있으면 혁명을 일으킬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농노 계급이랄지 이게 다음 세 번째 플레이어, 이쪽, 이쪽 플레이어 쪽에서 만약에 혁명을 일으키면 세금을 어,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혁명 중에서도 이 농노 계급, 여기에서 만약에 혁명이 나면 대혁명이 일어난다. 대혁명이 일어나면 뭐냐면 모든 지위가 거꾸로 되어가지고 농노와 위대한 달무티가 지위가 바뀌어요. 사 등하고 일 등이 자리가 바뀌어지고 삼 등하고 이 등이 자리가 바뀌어져요. 자리를 바꾸고 앉은 뒤에는 새 카드를 새로 배부하지 않고 이 사람이 달무티가 돼가지고 그냥 그대로 게임을 진행하는 거예요. 농노 계급에 어 진짜 어, 어릿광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아, 대혁명이 일어나야 되는데 한 장 있어요. 한 장. 자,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 카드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가장 낮은 계급이 십삼으로 쓰든지 아니면 그냥 조커로 사용하든지 이제 그렇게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대혁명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달무티부터 이제 게임을 진행하는 거예요. 라운드를 시작하는 카드를 낼 때는 카드 한 장을 내거나 같은 계급의 여-, 카드를 여러 장 같이 낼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이 카드를 내면 그 왼쪽 사람이 차례가 됩니다. 이 처음에 낸 사람이 숫자의 몇에 몇 장을 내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팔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한 팔 두 개 정도 내볼까요? 처음에 석공, 석공 두 개를 냈다는 생각해봐요. 달무티가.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뭘 해야 되냐면 팔보다 작은 수, 그러니까 높은 계급의 숫자를 두 개를 내야 돼요. 패스를 외쳐도 됩니다. 육이 있네요. 육. 자, 그래서 육, 육 두 개를 낼게요. 네, 육 두 개. 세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사가 있는데 일부러 패스를 해볼게요. 패스. 패스하면 안 내도 되는 거예요. 마지막 농노 계급. 농노 계급에서는 육보다 작은 게 있어야 되거든요. 두 개. 아, 없어요. 여기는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패스예요. 네, 패스. 두 번째 플레이어까지 하다가 이제 끝이 났잖아요. 이 라운드는 이제 종료가 되고 이 카드들은 다 별도로 빼놓고 두 번째 플레이어가 이제 선이 되는 거예요. 이 선 되는 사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 이번엔 오 두 개를 낼게요. 이번에 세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아까 사가 있었잖아요. 사 두 개를 낼게요. 네 번째 플레이어, 여기는 당연히 없었죠. 예, 여기는 이제 어, 패스예요. 첫 번째 플레이어 보니까 예, 첫 번째 플레이어도 없어요. 선이 또 바뀌었어요. 여기서 선이 끝나고 세 번째 플레이어가 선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라운드를 진행하는 거예요. 자, 이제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자기 차례가 되면 앞 사람이 낸 카드에 따라서 카드를 내거나 통과할 수 있는 거군요. 전략적으로 카드를 낼 수 있어도 어, 통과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전략이 될 수 있어요. 게임은 그래서 마지막에 가장 먼저 내 카드들을 전부 다 소진을 시키고 게임에 승리를 해서 다음에 위대한 달무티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다 사용하게 되면 그 다음 게임에서는 총리 대신, 그러니까 이 등이 되는 거죠. 이 등이 되고 그 이후에도 카드를 다 사용한 순서대로 지위가 결정이 돼요. 지위에 따라서 자리를 바꿔 앉은 뒤에 처음부터 다시 이제 게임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전부 다 내려놔야 돼요. 먼저. 그래서 마지막에 그 사람이 달무티가 되는 그런 게임. 달무티의 주인공, 아, 누가 될지 진짜 궁금한데요. 꼭 한번 왕이 한번 돼봅시다.